바디라인에서 제일 중요한 건 hip up이죠? Hip up을 시켜주는 동작이에요. 피부는 화사한 톤업이 제일 중요하죠? 바르자마자 뽀얗고 화사하게. 또 중요한 게 뭐죠? Next up!
수분 가득 제형이라 피부 보습막이 피부를 촉촉하게 가꿔줘요.
Next up 뭐죠?
하나 더 있죠. 피부 톤업은 물론 자외선 차단까지 피부 케어를 한 번에. 이제 완벽하죠?
심지어 매일 쓸 수 있는 착한 성분, 성분 천재인 거죠.
하루하루 밝고 화사하게
Don't give up, cheer up,
화이트 톤업 바디 세럼.